안녕하세요. 김지만TV의 지만입니다. 오늘은 페어팩스 쪽에 LA근교에서 제일 큰 99 스토어에 왔어요. 한국으로 말하자면 한 다이소 같은 거예요. 여기 엄청 많은 물건들이 있는데 무엇 무엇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여기가 입구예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요, 보세요. 와, 엄청 넓죠? 와, 물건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다 여기 있는 물건이 다 1불이에요. 99센트. 종류가 엄청납니다. 한번 싹 둘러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손님들 오시면은 가끔 여기 손님들하고 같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한국에서 오신 분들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뭐 잡으면 다 1불이니까요. 종류도 엄청 많으니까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경하면 또 재밌잖아요. 다이소하고는 좀 분위기가 좀 다르죠. 아무래도 여기는 이렇게 먹는 게 엄청 많아요. 뭐 소스 종류도 많고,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여기서 소스하고 그런 거 많이 좀 사가지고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와, 과자들도 종류가 엄청 많죠. 와, 이거는 초코파이 같은데요? 와, 종류 많다. 다 1불이에요. 또 이렇게 구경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 많지 않으세요? 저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오면은 여기 구경 다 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걸리냐면요, 보통 구경 다 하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와, 여기는 뭐 음료수하고 주스 종류이네.
여기서 하나하나씩 고르게 되면은 와, 한 20불 그냥 후딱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1불이니까요 막 집게 되더라고요. 이게 어떤 거는 다른 마켓에서 뭐 5불 그렇게 하는 것도 여기서는 1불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가격이 똑같은 물품인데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와, 이거 오메가3는 먹는 거는 여기서 좀 사기엔 좀 그런 것 같아요. 여성분들 머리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마스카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다 있네요. 와, 종류는 진짜 많습니다. 와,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수세미도 있네요. 미국 LA에 놀러 오신 분들은 한 번쯤 오셔서 여기서 쇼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국에 사가지고 가실 거 엄청 많으실 거예요. 고양이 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좋은 점이요, 이렇게 야채까지 있어요. 다른 곳은 보통 야채가 없거든요. 저렇게 냉동식품도 없고. 근데 여기는 냉동식품까지 있어요. 엄청 저렴해요. 오렌지 치킨 같은 경우는 3불밖에 안 해요, 저런 게. 와, 이거 진짜 이게 $1면 엄청 싼 거 같은데.
이게 potato. 치킨 너겟도 있네요. 3불. 이 햄 같은 것도 다 1불이에요. 아, 진짜 엄청 싼 거예요. 이거는 1불이니까 엄청 싼 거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야채 코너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감자. 감자 이거 졸여 먹으면 맛있겠네요. 99센트. 와, 이것도 싸네요. 오렌지. 아, 이거는 레몬. 레몬 싸죠? 레몬 5개, 5개에 2,000원. 한국은 하나에 2,000원 받던데. <laughs> 레몬이 엄청 싸요. 와. 벌써 이만큼이나 다 남았어요. 휴지하고. 와. 아, 여기 이제 그만 쇼핑을 하고 나갈게요. 계속 찍게 되네. <laughs> 다 사셨으면은 저기 이제 사람들 기다리잖아요. 계산하고 나가시면 돼요. 오늘은 LA근교에서 제일 큰 99 스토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